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10시 반이 넘었네요. 와, 어제랑 온도 차이가 한 3, 4도 차이 나는데 아침부터 푹 찝니다. 진짜 내일은 35도라고 하네요. 오늘은 33, 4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간간히 바람은 불어주고 밤에는 바람이 많이 불어줍니다. 어제 호스로 물을 아침에 듬뿍 주고 계속 이렇게 오픈을 시켜두고 선풍기도 계속 돌려주고 이렇게 말리고 있는데, 물을 주면서 슬쩍슬쩍 지나가지 않고 푹 주다 보니까 아직 물기가 완전히 이렇게 마르진 않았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물기가 완전히 마르진 않았죠. 이렇게 젖어 나오고 물을 푹 줬습니다. 이렇게 어제 아침에 물 줬으니까 하루가 지났는데 뭐 손맛이 그냥 뭐 일단은 현재까지 손맛은 정말 짱짱합니다. 이렇게 손맛이 있다고 하죠. 물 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기대란 게 있잖아요. 이렇게 기대 신디가 있고, 얼마나 얼굴 키웠을까 이런 게 있는데, 여름에 물 주고 나면 혹시나 갓나이가 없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얘도 굉장히 물 고팠는데 일단 뭐 손맛이 그냥 너무 좋습니다. 이 맛에 <laughs> 키우는 것 같아요. 블루엘프도 이렇게 짱짱합니다. 일단 물은 빠져도 그냥 싱그럽습니다. 이렇게 지금 뭐 햇살은 떴다가 이렇게 졌다가 하는데 지금 영상 찍고 그냥 카메라만 들이대는데도 땀이 그냥 줄줄줄줄 흐릅니다. 습도가 높기 때문에 엄청 덥네요. 그나마 바람이 이렇게 불어주니까 참 다행입니다. 위에 차광은 아침부터 이렇게 다 해준 상태고요. 100%. 이렇게 손맛이 좋은 아이들. 이렇게. 그리고 여름에 지금 룬데리가 몇 개 있었는데 룬데리가 과연 어디 있을까요? 룬데리가 있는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물은 지금 뭐 완전히 마르진 않았고요. 큰 분일수록 물마름이 더디죠. 그래도 물을 뭐 그냥 쫙 줬습니다. 이렇게 손맛 짱짱한 이렇게 조금 어둑어둑하네요. 이렇게 라울은 원래는 이쪽으로 물이 가면 안 되는데 뭐 지금 그냥 믿고 줬습니다. 근데 얘들은 조금 굶겼다 한번 줄 때 주는 게 좋더라고요. 라울을 보내지 않는 방법이 이렇게 약간 얘들은 조금 굶겼다가 줄 때 팍 이렇게 물을 주니까 라울이 괜찮더라고요. 잘 안 가고 안 죽고.
와, 바람 잘 불어줍니다. 요거는 롤리폴리입니다. 대신에 물은 빠졌지만 이렇게 속 잎장도 많이 나왔고요. 더 풍성해졌습니다. 아이들이 더 풍성해졌고요. 잎장을 벌린 아이들도 있고 뭐 속을 채우는 아이들도 있고, 룬데리 물이 다 빠졌죠. 처음 보다가 화분을 이렇게 가득 채웠습니다. 화분을 채우면서 이제 위로 층수로 이렇게 올라가죠. 룬데리 이렇게 뭐 선풍기는 틀었지만은 그래도 그늘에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와, 얘는 뭐 빨간색이었는데 검붉은색으로 변했네요. 무슨 물을 한번 줬더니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샤포테입니다. 여기 펌킨도 볼수록 괜찮죠. 이거는 뭐 모둠으로 꽂아 놓은 얘가 어머 세상에 안에서도 이렇게 타네요. 얘가 홍옥인데 밖에서 탔는 것 같아요. 밖에 홍옥 있는데 이렇게 안 탔던데 홍옥입니다. 홍옥. 오로라랑은 좀 다르죠, 색감이. 여기 오로라, 여기 물이 빠졌지만은 여기 오로라고요. 여기 홍옥. 이렇게 색감이 다릅니다. 얘들도 목대에서 이렇게 자구가 나오네요. 이렇게. 아, 이제 햇살이 비춥니다. 목대에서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손맛이 좋습니다. <laughs> 뭐 가는 아이는 지금 현재는 없고요. 분에 심은 아이들이 잘 안 가더라고요. 또 분에 심은 아이들이 물도 더 잘 들고요. 같은 선스타인데 여기 요 비교를 해보시면 확실히 다르죠. 같은 선스타인데 옆에 아이랑 이렇게 보시면은 색감이 다르죠. 이게 뭔 차이일까요? 흙 차이일까요? 무슨 차이일까요? 아무튼 화분에서 더 예쁘게 물든다는 거 자주자주 느낍니다. 이렇게 있고, 매번 보는 아이죠. 매번 보는 아이인데, 이렇게 또, 아, 얘는 이제 땅에 닿여서요. 이제 프리티가 이제 여기 진열대보다 더 늘어져서 이렇게 가장자리로 이렇게 꺼냈습니다. 밑으로 이렇게 늘어지도록. 이렇게 프리티입니다. 프리티. 물은 빠졌지만은 목대가 멋지죠. 목대가 멋진 프리티. 이렇게 좁은 분에서도 이렇게 사는 거 보면 정말, 아, 얘들이 약한 것 같으면서도 강한 것 같고요. 두 얼굴을 가진 것 같습니다.
오, 얘도 지금 아이고 많이 자랐네요. 이렇게 앞에 닿이지 않았는데 아이고 이렇게 닿이네요. 이렇게 골드 청옥입니다. 청옥 옥수화. 앞으로 보면 더 멋진데 제가 뒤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들은 그냥 한쪽으로만 그냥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꾸 그 위치를 바꾸다 보면은 또 다르게 자라니까 앞으로 쏟아지도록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부영은 물은 빠졌는데 싱그럽네요. 부영. 얘들 또 봄에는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름에는 또 요렇게 털 달린 아이들이 약간 또 조금 더울 때는 쉬나 봐요. 좀 쉬는 것 같아요. 부영도 너무 요럴 때 물을 주면은 잎장을 떨어뜨립니다. 부영. 이거는 제가 하엽 정리를 좀 했고요. 물 주고 났더니 물도 빠지면서 이렇게 정말 짱짱합니다. 쌈 싸 먹고 싶을 정도로 짱짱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거는 분홍영월. 발디가 그렇게 예쁘더니 물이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보기 싫어졌네요. 발디. 이거는 펜타드럼입니다. 펜타드럼도 매력이 없는 듯 한데 매력이 있습니다. 얘가 잎장이 짧아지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잎장이 짧아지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키울수록 예쁜 아이가 있습니다. 그냥 지나쳤다가 이렇게 보면은 어느 순간 오, 얘도 괜찮네, 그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맥킨토시 미인이고요. 얘는 여기 중간이 잎장이 하나 똑 떨어져 있네요. 이렇게 살도 없이 똑 떨어져 있네요. 아, 포도알처럼 먹음직스러운 방울복랑입니다. 이렇게 손맛이 짱짱하고요. 창들도 물 줬는데 아직은 내려앉고 그런 나이는 없네요. 이렇게 창들. 이쪽 아이들도 보면 아이고 얼굴을 막 한 두 배로 키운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laughs> 진짜 두 배로 키운 것 같이 아르제가 와, 진짜 꽉 차다 못해 이렇게 넘치네요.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넘칩니다. 올펫도 보이고요. 아, 제가 참 키우고 있는 그 수형이 조금 특이한 올펫 보여드릴게요. 그냥 지나쳤네.
아이고, 줄리아나는 물 줬더니 얘들은 정말 물 잘 받아 먹습니다. 그냥 이렇게 퍼지면서 뭐 색은 다 이렇게 빠지고요. 이렇게 물도 잘 받아 먹으면서 이렇게 공중뿌리가 많이 나옵니다. 공중뿌리가 많이 나오는 아이들 특징이 또 삽목이 굉장히 빨리 되고요. 이런 아이들 웃자란 게 싫으시면 삽목도 굉장히 잘 됩니다. 줄리아나가. 그리고 얼굴 하나에서 분지도 잘하고요. 이렇게 수형을 이런 아이들은 맞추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긴 아이는 요즘 뿌리가 잘 나오니까 삽목해서 뭐 이렇게 자라나오니까 틈이 생기잖아요. 이런데 사이사이에 꽂아두면은 풍성하겠죠. 줄리아나. 아유, 석연화 금도 물이 조금 고팠는데 이렇게 얘도 처음에는 이렇게 모아져서 찼었는데 목대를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빈틈이 생깁니다. 이렇게 빈틈이 이렇게 생긴 거는 뭐 잎꽂이라든가 이렇게 채워주면 되고요. 석연화 거미줄도 많고요. 오늘은 그냥 이렇게 다니면서 수다 좀 떨게요. 얘는 아이고, 얘는요 이렇게 자구가 또 두 개 등대고 있는데 또 밑에서 자구가 나오네요. 오는 블랙 블루 하나, 왜 블루 하나인지 모를 정도로 <laughs> 그냥 그린 하나입니다. 그린 하나, 블루 하나가 아니고. 이렇게 이거는 입전이고요. 올펫입니다. 간당간당하게 살고 있는데요. 뒤쪽에는 약간 불안하거든요. 솔직히 목대에서 이렇게 붙어 있어서 목대가 언제 이렇게 무름병이 올지 불안불안한데 일단은 여기 특이한 수형으로 이렇게 자라주고 있습니다. 올펫. 오늘 타이니버거는 지금 위에 엄마 입장이 거의 다 진짜 사이사이 그 마른 하엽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요런 새끼를 놓느라고 하엽이 많았는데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얼굴도 커졌고요. 타이니버거입니다. 요거는 석연화도 굉장히 괜찮죠. 얘들이 맑고 벤바디스도 보이고요. 비치유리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지나가 볼게요. 아이고, 얘가 햇빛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사이사이 홍매화 꽃대 번식인데 많이 자랐는데 이렇게 좀 웃자랍니다. 이렇게 웃자라고 있고 많이 자랐죠. 이렇게 역광이라서 잘 안 보이시는데 많이 자구도 사이사이 많이 나오고요. 많이 자랐습니다. 내년이 기대되는 홍매화입니다.
얘들은 예뻐요. 지금 콜로라타들은 지금 예쁩니다. 이렇게 분도 많이 바르고, 콜로라타들이 물도 조금 덜 빠지는 것 같고요. 예쁘네요. 이거는 원종 콜로라타고요. 야생 콜로라타, 이쪽에는 전부 야생 콜로라타입니다. 이거는 콜로라타 아이스고요. 이쪽에 어제 얘들이 힘이 없었거든요. 힘이 없어 보였는데 지금 뭐 만지지도 못합니다. 정말 진짜 너무 짱짱해 가지고 이제 너무 짱짱합니다. 아, 이렇게 키워야지. <laughs> 아유, 시들한 거를 못 보겠네요. 진짜 시들어 있는 그 모습을 보지를 못하겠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룬데리가 어디 갔냐고요? 아이고, 얘도 뭐 잎장을 많이 펼쳤습니다. 이거는 파피스 로즈 생얼이고, 요게 철화입니다. 왜 색감이 다른지 철화고요. 예, 흙에 따라서도 색감을 다르게도 보이고요. 이렇게 파피스 로즈 철화 생얼 닮았지만은 원종 다이아몬드 스테이트입니다. 요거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고요. 원종이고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는 어제 다 보셨고, 살구미 금을 오랜만에 물 줬는데도 요 두 개는 괜찮은데 얘 잎장이 후두두 떨어지더라고요. 이쪽에 금기가 많은 아이는 이렇게 갔습니다. 목대가 썩었죠. 물을 아껴 줬는데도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목대가 얘들은 잎장이 떨어져도 만약에 요 목대만 괜찮으면은 목대 이렇게 중간중간에서 또 자구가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 후두두 떨어집니다. 이게 다 떨어진 흔적이고, 요 목대 하나 같고요. 작은 어린애 여기는 괜찮습니다. 요 두 개는. 그리고 뭐 한두 개 남은 애 잎꽂이라 되면은 여기 요렇게 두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잎꽂이가 되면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물을 줬더니 이렇게 잎장이 펼쳐진 러블리 로즈가 대형종이고요. 요런 아이들이 대형종입니다. 이렇게 펼쳐진 아이가 중간중간 보이시죠? 제가 키우고 있는 대형종이 얼굴을 키우더니 이렇게 짧아지고 얼굴이 잎장수가 많았는데 이렇게 짧아졌습니다. 짧아지고 이게 자구 같은데 이렇게 자구 같은 게 하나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러블리 로즈고요. 시트리나도 이렇게 토분에 심고 잘 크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무너졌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갔네요. 한 개가 이렇게 갔습니다. 가는 애는 가고요. 가는 애는 가야 됩니다. 여기는 그냥 손님들 버려둔 거 그냥 버려두었는데 얘들이 그냥 스스로 이렇게 땅에서 자랍니다. 이거는 뽑아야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어차피 군생이 아니라서 뽑아도 될 것 같고요. 여기 희석미인도 있고요. 여기 핑크루비 물도 안 주고 그냥 관심도 안 주고 있습니다. 이 밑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내 눈에서 멀어져야. 얘는 또 왜 이러지? 오래된 도태랑입니다. 룬데리가 여기 있습니다. 최고 그늘에. 굉장히 잎장이 말랐을 때 저면 관수하고요. 벌써 한 1주, 2주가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물고파 하진 않는데 더 이렇게 잎장이 더 물렁하면은 저면에서 이렇게 그늘에 둡니다. 얘들은 여름을 여기서 날 겁니다. 여기 그늘이거든요. 이렇게 진열대 밑에 룬데리는 이렇게 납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쟤는 이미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그렇게 저기 두고요. 이미 뿌리가 지탱할 만큼 세력을 넓혔기 때문에 저렇게 두는 거고, 얘는 이렇게 최근에 심은 아이들, 뿌리가 좋지 않은 아이들은 어김없이 이렇게 그늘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들도 이거는 콜로라타 아이스인데 뿌리가 좋지 않은 아이 봄부터 이제 밖에 있다가 뿌리를 내려서 요 흙 위에 있죠. 이렇게 삽목판 흙 위에 이렇게 흙 냄새를 맡으라고 이렇게 두었습니다. 만데빌라 꽃도 있죠. 만데빌라 꽃. 이렇게 어제 심고 2주 만에 물을 처음 준 창입니다. 창. 햇살이 가는 방향이 다른가요? 저번에는 이쪽으로 기울었는데 이상하게 얘도 이제 한번 물 줄 때 됐습니다. 와인피치. 와인피치입니다. 요렇게 하고 또 밭에서 얼굴 키운 아이 요렇게 심어서 당분간 요렇게 둡니다. 자라고사도 보이고요. 핑크 프리티도 보이고요. 이렇게 얼룩이 홍매화도 보이고요. 이렇게 밭에 계속 두면은 너무 잎장을 펼치기 때문에 이렇게 심어두고 물은 주지 않고 이렇게 그늘에 두고 있습니다. 이쪽 밭도 더울 것 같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제 물 주고 그냥 손맛이 좋다고 찍어봤네요. <laughs> 손맛도 좋고, 윤기도 나고, 일단은 이렇게 물 주고 이렇게 보면 좋습니다. 뭐 갓나이는 아직은 없네요. 이런 아이들은 물 줘도 지금 약간 생기는 도는데 지금 뿌리가 깍 찾는 건지 이거 누브라 군생인데 요거는 한번 가을이나 내년 봄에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물을 주고 이렇게 눈맞춤을 하다 보면은 아, 얘가 1년 여기다 더 살아야 될까, 뭐 꼭 분갈이를 해야 되겠다, 이런 아이들이 보입니다. 아, 오늘 얘를 봤는데 바닐라 비스거든요. 제가 처음에 바닐라 비스를 가져와서 얘를 택배를 보내다가 부러뜨렸습니다. 얼굴 하나를, 제일 큰 거를. 그리고 굉장히 보기 싫었거든요. 근데 얘가 요 자구가 부러진 곳에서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바닐라 비스가. 얘 요 위에 뚜껑이 어디 갔느냐 하면요, 얘입니다. 얘 여기 있습니다. 뿌리를 내렸을 것 같은데요. 어우, 뿌리를 이렇게 내렸습니다. 이렇게 흰뿌리도 많고요. 얘가 여기 딱 있었거든요. 얘가 여기 딱 있어서 굉장히 예뻤는데 요게 택배 포장하다가 똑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얘를 안 보내고 다른 아이를 보냈는데 얘가 이렇게 뿌리가 났고 여기 부러진 그 가지 양옆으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났네요. 자구도 많이 나고 이렇게 채워갑니다. 얘들 스스로가 이렇게 여름에는 이렇게 자구도 잘 나오고요. 잘 나온 애가 잘 무너지기도 하지만 잘 나오고 뿌리도 잘 내립니다. 이렇게 바닐라 비스. 이렇게 여기도 펜타드럼이 있네요. 펜타드럼. 얘는 잎장이 많이 짧아졌습니다. 이쪽 얘는 뒤로 향하고 있고요. 얼굴이. 아, 네. 오늘도 무더운 날씨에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얘는 뭐 끝도 없이 잘 자라네. 야곱새니. 얘는 분이 복잡하면 얘도 그냥 뚝뚝 잘라서 꽂았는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야곱새니 금. 물은 빠졌지만 이가 빠지지 않아서 이쁘죠. 요거는 물을 잘 챙겨줘야 됩니다. 얘들은. 야곱새니 금. 어이구, 많이 자랐습니다. 펑킨. 펑킨도 이뻐요. 아유, 눈에서 막 땀이 눈에 들어가서 따갑네요. <laughs> 감사합니다.